안녕하세요, 주말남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한다면 이 영상 하나는 꼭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이 우울증 극복 영상인데요. 제가 우울증을 겪어보기 전까지는 세상을 진짜 이렇게 어둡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지 전혀 몰랐어요. 일단 우울증이 오면 무조건 유튜브에 우울증 극복하는 방법 이런 영상들을 검색해보게 돼 있어요. 저도 주식으로 전재산 잃으면서 우울증이 와보고 나서야 검색을 하게 됐는데, 세상에 우울한 사람들이 진짜 상상 이상으로 많구나, 그때 알았어요. 다른 사람은 어떻게 우울한지, 나만 그런 건지, 어떻게 하면 나아지는지 그냥 답답한 마음에 검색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울증 겪고 계신 분들 많이 답답하고 힘드시죠? 오죽 답답하면 이런 영상 찾아보고 계시겠어요. 그 마음 이해합니다. 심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순간에도 내가 지금 동영상이나 보고 있을 땐가 불안불안하고 계실 텐데, 숨 한번 깊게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한 십 분만이라도 편안하게 들어주세요. 저도 우울증 걸리고 나서 이런 영상 진짜 많이 찾아봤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나도 모르는 순간에 핸드폰 홈 화면이 법륜스님 영상으로 가득 차 있어. 야, 이거, 이거 공감하는 사람 없나? 나만 그랬나? 어쨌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거야. 답답한 거죠. 심장은 막 시도 때도 없이 막 두근거리고 잠은 안 오고, 어떻게 꾸역꾸역 잠들면 악몽에 시달리고 쫓기는 꿈을 달고 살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눈 뜨면 또 눈 뜨자마자 심장 벌렁거리기 시작하고, 이게 불안 증세 같아요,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지? 모든 게 다 불안한 거지. 내 미래는 물론이고 내가 부양해야 될 가족들까지 모든 것들이 다 불안한 거야. 내가 벌린 일에 대한 후회, 자책. 그러니까 이 실패가 오기 전까지 내 머릿속에 그렸던 그림, 그 미래, 그 그림이 크고 화려했던 만큼 그 크기만큼의 실망, 좌절, 우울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쭉 몰려오죠. 저도 그림 크게 그렸었죠. 첫 목표가 십억이었고 그 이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었는데 그 모든 게 물거품이 되면서 내가 지금 처한 현실을 점점 마주하면서 무너지죠. 뭐 생계는 이어가야 되니까 일은 하는데 정신은 그냥 거의 뭐 좀비 상태라고 봐야죠. 일 끝나고 집에 오면 더 지옥이야. 뭐 술 드시는 분들은 술을 드시겠고 뭐 각자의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술 담배도 안 하거든요. 근데 여느 남자들처럼 게임은 좋아해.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머릿속을 비우고 싶어가지고 게임을 했는데 게임을 하면서도 그렇게 불안한 거야. 야, 내가 지금 이러고 있어도 되나? 그냥 티비 보고 유튜브 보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자책감이 드는 거야. 그래서 그냥 불 끄고 누워요. 빨리 그냥 잠들고 싶어가지고. 근데 어떻게 잠은 또 안 와. 그러다 꾸역꾸역 잠들면 또 악몽. 이런 악순환의 연속. 저 같은 경우에는 금전적인 이유로 우울증이 온 케이스라서 인간관계나 다른 이유로 인해서 우울증이 오신 분들이랑은 좀 케이스가 다른데 어차피 일맥상통할 것 같아요.
일단 돈이 없으니까 밖에 나가기가 싫어. 집 밖을 나가는 순간부터 다 돈이야. 예전에는 굳이 신경 쓰지도 않았던, 쓸 필요도 없었던 그런 금액들까지 다 신경 써야 되니까 그냥 아무도 만나기 싫은 거야. 그 짠돈 하나하나까지 다 계산해야 되는 상황이 막 짜증나고 아예 나가질 않게 되죠. 일도 스트레스 받는 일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돈을 적게 받고 스트레스 적게 받는 일, 아르바이트 수준의 단순한 격리를 했어요, 저는. 근데 또 이게 남의 시선을 의식하게 되더라고요. 피해 의식이 생겨. 이 대한민국에서 삼십 대의 남자가 가지고 있어야 할 암묵적인 조건들이 있잖아요. 뭐 이 나이 정도면 이 정도의 차, 이 정도의 직업, 이런 것들. 이제 슬슬 결혼 준비를 해야 되고, 아니면 이미 결혼을 했어야 되고, 이런 암묵적인 조건들. 근데 그 조건이 충족이 안 되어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하찮게 본다는 생각을 하죠, 스스로. 막상 다른 사람은 뭐 신경도 안 쓴다고 해도 그냥 나 혼자 상상을 하는 거야. 야, 내가 이런 상태라고 나를 개무시하네. 막상 그 사람은 아무 생각이 없는데도. 어쨌든 제가 지금은 어느 정도 에너지도 좀 가지고 있고 웃으면서 살고 있어요. 돈은 아직 개털이에요. 예. 나아진 게 하나도 없어. 근데 이 우울증을 어떻게 극복했느냐, 본격적으로 어떻게 극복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저는 우울증에 관한 영상들, 위로의 영상들, 이런 것들 찾아보다가 우연히 이 영상을 찾아보게 됩니다. 스물아홉 생일, 일 년 후 죽기로 결심했다. 이 책을 소개하는 영상이었는데요. 그 내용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책을 쓴 저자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뚱뚱하고 못생기고 자신의 인생을 항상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이 여자는 스물아홉이 되기까지 하고 싶은 것도 취미도 특기도 없죠. 스물아홉 생일이 돼서 여느 때처럼 혼자 케이크를 준비해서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고 있었죠. 케이크 위에 올려진 딸기를 집어먹으려는 순간 손에서 딸기가 떨어지고 맙니다. 크림이 묻은 딸기에 머리카락이 붙고 말았죠. 여자는 급하게 딸기를 주워서 머리카락을 씻으러 싱크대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그 싱크대에 비친 자기 자신을 보고 말았죠. 떨어진 딸기를 씻어서 먹겠다고 아둥바둥 싱크대 앞에 서 있는 뚱뚱하고 못생긴 자신의 얼굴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때 마음속에 있던 끝까지 잡고 있던 그 끈이 툭 끊어지죠. 그동안 참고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기로 다짐합니다. 그런데 그때 티비를 보니 연예인들이 라스베가스에서 화려한 인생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때 이 여자는 난생 처음으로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어차피 죽을 거면 라스베가스에 한 번이라도 가서 즐겨보기라도 하고 죽자. 그래, 일 년 뒤에 죽자. 일 년 뒤에 라스베가스에 가보고 죽는 거야. 그 라스베가스에서의 일주일을 위해서 돈을 모으기로 결심합니다. 이렇게 목표가 생겼습니다. 그 목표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야 이룰 수 있는 목표라면 이렇게 생생한 느낌이 없었겠죠. 근데 일 년이라면 어떨까요?
해볼만 하죠? 딱 일 년만 죽기 살기로 돈을 모아보자. 스물아홉 가지 늘 패배자로 살던 이 여자는 처음으로 무언가에 도전하게 됐죠. 작은 목표가 세워지자 계획이 생기고, 이 계획을 실행하자니 용기가 생기고, 용기가 생기니까 그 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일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누드 모델도 하고요. 호스티스 일도 해보고요. 이런 일을 하기 위해 살도 빼고요. 그냥 라스베가스에 가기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는 걸 다 합니다. 그리고는 일 년 뒤 이 여자는 결국 라스베가스로 떠납니다. 지금은 미국의 유명 작가가 됐고요. 네, 정말 수많은 영상들 중에서 이 이야기가 저에게 정말 가장 큰 울림을 줬어요. 그래서 저도 작은 목표를 찾아보기로 했죠. 그래, 어차피 망한 거 뭐 하고 싶은 거 한번 해보자. 저 자신과 대화를 엄청 많이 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은 뭐고, 뭘 좋아하고, 뭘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지금 내가 처한 이 상황에서 도전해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 뭐 여러 가지 옵션들이 나왔어요. 나는 옷을 좋아해. 그리고 해외에서 사는 걸 좋아해. 나는 고등학교 때부터 장사를 해보고 싶었어. 내가 장사를 시작하기엔 경쟁력이 너무 약하겠더라고요. 저라는 사람이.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 아, 유명해져야겠다. 그래, 유튜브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 유튜브를 시작하자. 동남아 국가라면 제가 상대적으로 경쟁력을 갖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중에서 어디가 좋을까? 라고 했을 때 저는 베트남을 선택했고요. 그래, 유명해져서 유튜브 채널을 마케팅 용도로 활용하자. 오케이, 밑그림이 나왔어요. 베트남에서 유튜브로 유명해지고 그 채널을 활용해서 장사를 해보자. 우선 채널을 만들고 영상을 올려보자. 이렇게 작은 목표가 생기니까 거기에 온 정신을 몰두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장비도 하나 없이 그냥 핸드폰 하나로 찍고 편집도 뭐 일도 모르는 놈이 막 인터넷 찾아봐 보면서 따라 해보고 고작 몇 분짜리 영상 만드는데 진짜 하루 종일이 걸렸어요. 하루 종일 걸려서 결국 업로드를 했죠. 조회수요? 거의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laughs> 진짜 아무도 안 봤어. 근데 뭔가 뿌듯하고 후련한 그런 묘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내가 살아있는 그런 느낌이 들고 뭔가에 이렇게 몰두해서 열정을 쏟아붓는 내 모습을 보니까 이렇게 뭔가 모를 에너지도 생기고, 야 이게 야 이게 한다고 또 되네? 그래서 뭐 가만히 있어봐야 더 우울해지니까 또 만들었어요. 이렇게 두 개, 세 개 올리다 보니까 막 구독자가 붙어요. 뭐 한국 애가 나와서 뭘 하니까 신기한 거지. 제가 아무래도 그들에게는 외국인이다 보니까 경쟁력이 있었죠. 이제 작은 희망이 생긴 거죠. 야, 어, 이거 되겠는데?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작은 희망, 이 조그만 희망이 생기니까 살아갈 에너지가 생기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사람이 이 희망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예전에는 왜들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희망이 없으면 그럴 수 있겠더라고요. 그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게 됐어요. 아, 그래서 그런 선택을 하는구나. 근데 저는 겁이 많아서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어쨌든 베트남에 영상을 올리는데 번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베트남어를 못 하잖아. 그래서 그냥 영어로 했어. 뭐 알아듣건 말건 난 모르겠다. 일단 어쩔 수 없어. 지금 그냥 영어로 해. 해서 영어로 말하고 자막은 구글 번역으로 그냥 대충 달아서 올렸어. 그렇게 영상을 또 계속 올리다 보니까 자막을 도와주겠다는 친구들이 생기네. 그렇게 해서 베트남 사람들이 보기에 편한 그런 자연스러운 베트남어 자막이 달리기 시작하니까 또 구독자가 엄청 붙어. 카메라도 계속 보니까 잘 나오는 각도도 찾고 말도 자연스러워지고, 그러니까 뭔가를 이렇게 딱 시작 해놓으니까 뭐에 이렇게 떠밀리듯이 쭉쭉쭉쭉 밀려나가더라고. 그렇게 그 채널은 십오만 구독자를 달성하고 저는 지금 베트남에 있습니다. 그 채널은 어쩌고 지금 한국 채널에서 이러고 있느냐, 하, 그건 또 복잡해요. 그거 얘기하려면 또 한참 얘기해야 돼. 일단 그거 접어두고, 어쨌든 그러면서 우울증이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더라고요. 근데 이게 다 사라지지는 않아요. 지금 상황이 나아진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음 먹고 우울해지기 시작하면 또 한도 끝도 없이 우울해져요. 계속 의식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희망 회로를 이렇게 돌려줘야 우울증에 다시 빠지지 않아요. 이 작은 희망, 목표 이런 것들을 찾아야 돼. 너무 허황되고 큰 목표를 세워가지고 또 한번 자기 자신을 좌절로 밀어넣지 말고 아주 작은 목표를 세워보세요. 하기만 하면 무조건 달성할 수 있는 목표. 저절로 계획이 생기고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에 좀 만족하면서 살아갑시다. 제가 한창 우울할 때 친한 친구들 만나서 달고 살았던 말이 있어요. 야, 뭐 팔다리는 멀쩡하게 달려있어서 다행이다. 예전에는 얼마를 더 잃게 될까 막 전전긍긍하면서 살았는데 요즘엔 뭐 텅텅 비어있으니까 그냥 채우는 재미? 네, 채우는 재미로 살아요. 다행이다, 다행이다 생각하세요. 다행인 걸 찾아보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아요. 한 살이라도 어렸을 때 실패해서 다행이다. 팔, 다리, 눈, 코, 입 다 멀쩡해서 다행이다. 다른 건 몰라도 이것만큼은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지금 이 영상을 보게 돼서 참 다행이다. 근데 여기서 또 부정적이신 분들은, 야, 너는 그게 그래서 가능했지. 저 사람은 예뻐서 가능했지. 저 사람은 저거라도 있어서 가능했지. 나는 이래서 안 돼. 나는 저래서 안 돼. 이런, 이런 분들 있으실 거예요. 베트남에서 저랑 비슷한 시기에 채널을 시작했던 그분 얘기 한번 해드릴게요. 이분은 베트남에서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리시던 한국분이신데 영상을 딱 봤는데 세상 세상 재미가 단 하나도 없는 거야. 아니나 다를까 구독자 한 삼십오 명쯤에서 멈춰서 올라갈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 영상은 엄청 올리시는데 성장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저는 생각을 했죠. 야, 이런 식으로는 좀 힘들겠다, 안타깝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먼 훗날 일 년 뒤쯤에 봤어요, 그 채널을. 근데 이게 막 구독자 이만 명이 돼 있는 거야. 아니, 아, 이럴 수가 없는데 도저히? 아니, 그 노잼 캐릭터를 어떻게 한 거지? 해서 들어가 보니까 주제가 아예 달라져 있는 거예요. 무서운 이야기 채널로 전향을 하셨고 아주 기가 막히게 이야기를 풀어가더라고요. 아마 평소에 이런 얘기를 좋아하셨겠죠. 자기 자신이랑 찰떡 같은 컨텐츠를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각자 자기들만의 주특기가 있어요. 모든 사람들은 잘하는 게 무조건 하나씩은 있어요. 무조건 있어. 이거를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서건 다른 사람의 조언을 통해서건 찾아야 돼. 근데 이것도 가만히 방구석에 누워서는 찾을 수가 없어. 막 뭐라도 해보는 거야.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해보다 보면 답이 나온다. 누구나 새로운 희망, 새로운 목표를 찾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저처럼 주식으로 인해서 우울증이 오신 분들은 요 영상 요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어떤 이유로 우울증을 겪고 계시던 간에 그 우울을 주는 그 환경에서 벗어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우울을 주는 곳이 집이면 독립을 하시고, 그게 회사라면 이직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의 어떤 그런 피해의식, 제 스스로 느끼는 피해의식이 싫어가지고 지금 아예 베트남에서 살고 있잖아요. 네, 어쨌든 이야기가 너무 길어졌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제 채널은 주식 채널이에요. 동기부여나 이런 류의 채널이 아니고요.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 다른 영상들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